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호빵찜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전자레인지용 국민찜기입니다. 오천 원대로 저렴하고 전자레인지로 가볍게 조리 가능한 제품입니다. 사 위는 코닝웨어 인덕션 찜냄비입니다. 디자인 깔끔하고 내구성 우수하여 오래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샤오미 전기찜기입니다. 매우 많은 양 한 번에 조리 가능하며 예약조리나 보온기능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위는 휴롬 슈퍼 전기찜기입니다. 가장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여러가지 요리 가능하고 예약조리 기능 있습니다. 일 위는 단미 멀티 찜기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간단하게 쪄먹기 좋은 제품으로 디자인 심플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